남자는 한 번 여자로 안 보이면 끝까지 여자로 안 보여요?
아니요. 남자는 오히려 딱 한 커트면 돼요.
한 커트?
어, 딱 한순간만 여자로 보이면은 그다음부터는 괜찮아요.
어, 진짜요? 제 친구가 이번에 짝사랑을 시작했어요. 근데 이제 짝사랑을 하다 보니까 이 남자한테 내가 여자로 안 보일까 봐 되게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요.
그럼 오늘은 나를 여자로 안 보는 남자도 설레게 만드는 스킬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.
그런 게 있어요?
있죠. 일단 첫 번째로 예, 나를 여자로 안 보는 상태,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내가 마음 급해서 먼저 하려고 하기보다는 일단 관찰을 해요. 그러다가 이 남자가 뭔가 어려움을 겪고 있어. 거기가 빈틈이에요. 그 빈틈을 공략해서 파고들어서 거기서 스며들어야 되거든요.
빈틈 말고 그냥 앞에서 뭘 더 하려고 하지 말고
그치. 이게 방수 코팅된 위에다가 자꾸 물 들이붓지 말고 이게 크랙이 딱 갔어. 거기에 스며들어야 돼요. 거기다가.
빈틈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관찰을 잘해야 될 것 같은데?
관찰 잘해야죠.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 옛날에 병원 인턴 할 때 되게 마음고생 되게 많이 했단 말이에요. 아니 어떻게 된 게 웬만한 과가 집에를 못 가. 스트레스를 너무 받고 있으니까. 그럴 때 여자친구가 이제 저를 이렇게 싹 관찰했다가 그거 너무 힘들어하니까 그런 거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. 나 이렇게 혼자 할 수 있는 거 찾아서 하면 되니까, 나 괜찮으니까 오빠 거 신경 쓰면 된다고 그렇게 얘기해주면 진짜 마음이 싹 내려앉거든요. 그러면 이걸 한번 경험하잖아요. 이제 학습돼서 어떻게 하면은 이 여자의 안정감 있는 정서에 내가 같이 정착해서 살까? 이게 어, 계속 느끼고 싶으니까.
계속 느끼고 싶으니까.
그래서 그 이거를 남녀의 심리에서는 그렇게 표현해요. 남자의 진취적이지만 아주 필요한 이 남성의 본능에서 여성의 본능이 싹 다가오면 무슨 일이 생기냐. 정착할 수 있는 안전한 울타리. 여기에 남자는 충성할 수밖에 없다. 뭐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남자의 빈틈을 이렇게 포근하게 딱 접근해 줄 수 있는 그 정도의 관찰력과 기민함이 있으면은 넘어가기 쉬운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게 꼭 여자친구가 아니더라도 지금 내가 관심이 없는 여자라도 이게 굉장히 효과적이라는 거죠.
그치요.
음, 빈틈이 안 보이면 어떡해요?
빈틈이 안 보일 수가 없어요. 이거는 현대사회에 얼마나 stressful한 사회인데 아직 안 보이는 것뿐이지.
그러니까 이게 다 보이는 건데 우리 눈에만 안 보이는 거잖아요. 뭔가 기분이 좋거나 어떤 평상시의 상태에서 살짝 이렇게 떨어지는 때가 생긴단 말이에요. 예를 들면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시선이 이렇게 좀 떨어진다던가 고민을 좀 하는 어떤 표정이 보인다던가 아니면 어깨가 좀 이제 굳어가는 게 보여서 살짝 위축이 된다던가 아니면 목소리 톤이 좀 낮아진다던가 이런 것들을 캐치를 하면서 그때 대화를 많이 시도를 해봐야죠. 어떤 고민이 있는 건지, 어떤 갈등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건지, 데이트 가자, 영화 보러 가자, 밥 먹으러 가자 이런 것도 좋긴 한데, 근데 그거 자체가 어떤 효과를 준다기보다는 거기에 가서 이렇게 관찰한 것들을 가지고 그 사람의 빈틈을 공략하자, 이게 솔루션이 될 수 있겠네요.
빈틈 발견하면 이제 뭘 하냐, 두 번째 스킬로 넘어가면은 채워주는 게 뭘까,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데, 내가 그 사람 인생 어차피 해결 못 해주잖아요. 그래서 뭔가 자꾸 해결지향적인 어떤 대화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야, 이거 해봐, 저거 해봐, 그런 게 스며드는 게 아니라 그냥 정서 표현, 그걸로 끝.
빈틈에 대해서 어떻게 정서 표현을 해요?
만약에 남자가 인간관계에 대해서 되게 힘들어하고 있어. 직장 동료들이나 회사 사람들한테 되게 안 좋은 평을 받았어. 그럴 때 평가하듯이 에이 그 사람들이 잘못했네. 물론 그런 거 해줄 수도 있지만 그런 거보다는 나는 너가 인간관계 맺을 때 지금 이렇게 고민하는 거 나는 이런 모습들에서 되게 멋있다고 생각해. 난 이런 게 되게 따뜻하게 느껴져. 솔직한 소감인 거잖아요. 인간 대 인간으로서 느끼는 거니까 그것만으로 상대는 많이 감동할 거예요.
그, 그 정서 표현이라는 게 상대가 힘들어하고 있을 때 나만이 해줄 수 있는 말인 거잖아요.
맞아.
나니까 지금 고민하는 너를 보면서 나는 지금 고민하는 이 모습이 너무 멋있다고 생각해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지. 거기서 아까 말한 것처럼 어, 그 사람들이 이상하네, 너무 걱정하지 마, 이 말은 내가 아니어도 누구나 와서 할 수 있는 말이거든요.
맞아요. 누구나 할 수 있어요.
근데 지금 이 순간 요 현재에서 이 감정을 느낀 건 나잖아요. 그래서 나를 드러낼 수 있는 기회란 말이에요, 이게.
맞아요, 맞아요. 정서 표현이 가지는 힘이라고 하는 거는 너와 나의 유일성을 드러낸다고 그래요. 생각이라고 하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닥터이티 거 주워 들으면 어디 가서 똑같은 생각처럼 얘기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정서는 아닌 것 같아요. 정서는 내가 느껴보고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표현이 되는 거고, 그렇다 보니까 내가 계속 드러나요. 내가 드러나니까 그 다음 뭐가 따라오냐. 내가 정서를 어디서 느꼈을까? 너한테 느꼈잖아. 그러니까 나랑 너가 둘 다 드러나게 되고 이 대화가 유일성을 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.
의미가 생기는 거죠. 이렇게 관계가 시작되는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진로 때문에 고민하고 있어요, 그 남자가.
음.
그랬을 때 가가지고 어 너는 이런 거 하는 건 어때? 이런 거 되게 잘할 것 같아 라는 것도 괜찮은데, 그것보다는 어 나는 너가 이러이러한 모습을 했을 때 되게 멋있었어, 정서 표현을 해주는 거. 이 느낌이 다르게 다가오거든요.
멋있다도 좋고 놀라웠다, 너가 이, 이런 얘기 해줄 때 되게 재밌더라, 되게 몰입되더라, 그런 표현들 다양하게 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더해봤는데 자기 성취가 이루어지고 그러면은 남자 입장에선 또 학습을 하는 거죠. 이 여자는 어쩌면 내 가치를 발견해주는 여자? 이 여자랑 계속 지내면은 뭔가 내 가치를 계속 발견해 나가는데 용이하겠네? 학습 효과가 있는 남자라면은 이거 되게 빨리 알아챌 거예요.
근데 듣다 보니까 관찰, 정서 표현 이런 거를 그냥 남자친구도 아니고 나를 여자로 보는 것 같지도 않은 남자한테 하려면 생각보다 많은 용기와 많은 여유가 필요할 것 같아요. 사실 그런 남자 앞에서는 위축되기도 쉽고 조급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상대를 관찰하기는커녕 내가 어떻게 보일지에만 전전긍긍 하기가 너무 쉽단 말이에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관심이 없는 사람한테는 어, 뭔가 귀도 잘 기울이고 대화도 편하고 이러는데 내가 좋아하는 남자 앞에만 가면은 아무것도 안 들려. <laughs> 아무것도 안 보여.
아, 이게 진짜 사람이 어쩔 수가 없는 건데, 어쩔 수가 없는 건데 여러분이 그 본능을 이겨내잖아요. 이겨낸 사람이 모든 걸 가져갑니다. 이겨낸다고 하는 게 막 경쟁하고 투쟁하고 억압하고 이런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받아들이고 용기 내서 받아들이고 여유를 되찾을 수 있는 것. 여러분 진짜 억울한 것 같지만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냐면요, 진지한 관계까지 아닌 그냥 자신감 한번 채워보고 싶어서 너한테 내 매력이 먹힐까 궁금해하는 상태로 접근하는 조금 쓰레기스러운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. 되게 매력적이에요.
그럼요.
이게 나쁜 남자 나쁜 여자가 왜 매력적이냐면 못돼 처먹은 인성이 매력적인 게 아니라 그 여유로움이 매력적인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착하다는 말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괜찮은 사람, 나이스한 사람 이런 게 차라리 낫고, 착한 사람은 여유 있는 이미지가 딱히 안 떠오르는 것 같아요. 어쩔 수가 없어. 세상이 그렇게 착한 사람한테 호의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.
여유를 가지고 접근을 해보는 게 아마 가장 베스트이지 않을까.
그럼요. 내가 매력을 갖추고 여유를 갖추면 남자 기회가 되게 많은 걸 알게 되는 것 같아요.
우리 오늘 찍은 거에 더해서 남자들이 정말 푹 빠지는 여자들의 특징 또 뭐가 있을까요?
그것도 저희가 다른 영상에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여자분들이 은근히 모르시는 남자들이 푹 빠지는 특징 같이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